자, 39번. However, 그렇지만 the eye itself, 이때 self는 당연히 주어인 eye를 강조해주기 위한 재귀대명사 있지. <clears throat> 그 눈 자체가 does not have, 뭘 가지고 능력이 있는 건 아니란 거야. capacity, 능력. ability 같은 의미라 그랬지. 가끔 뭐 수용력 이런 것도 있지만 보통 능력. 무슨 능력을 갖고 있는 거 아니라고 눈 자체가 for identifying whole image. 전체 이미지를 뭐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건 아니라고 전체 이미지를 뭐 인식을 하는 거, 확인을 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야. 뭐 identify라는 말이 확인하다 또는 뭐 식별하다 뭐 이런 소리지. identify. 그래서 눈이라는 그 자체가 완전히 전체 이미지를 다 identify, 확인하고 식별하고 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건 아니다. 이 말이 들어갈 위치를 찾는 거야. 자, none of us perceive our world directly. 뭐 perceive가 인식하다, 인정하다는 소리지. 여기서는 뭐 인식하다는 소리겠지. 눈이 자꾸 나오는 걸 봐서. 뭐 <clears throat> none of us 주어가 이렇게 부정주어가 나오니까 우리들 중 누구도 our world, 우리 세상을 directly, 바로 직접 인식하지는 않는다는 소리야. 그럼 어떻게? Our perceptions of the world. 세상에 대한 우리의 인식들을 해서 perceptions, 이 복수명사가 주어지. 그래서 are 복수동사와서 그런 인식들이 구성이 되어지는데 construct가 뭐 건설하다, 구성하다, 만들다잖아. 누구에서? By the brain, 뇌에서 구성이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vision 이런 거 시력이지. 이런 시력도 arise 어디서부터 생긴다는가? Arise가 <clears throat> 기본 동사로 발생하다는 소리지. 오늘 왜 이렇게 목이 잠기지? <clears throat> 자, 시력이라는 게 어디서 나온다고? Light wave, 빛 파장. 어떤 빛의 파장? Entering 현재 분사 써서 뭐뭐 하고 있는, 들어오고 있는 중간에 당연히 주격관대의 be동사가 생략돼 있지. 우리 눈에 들어오고 있는 빛의 파장으로부터 어떻게 보면 시력이 생겨난다는 거, arise, 발생한다는 거. 그렇지만, however, our eyes does not directly see image. 우리의 눈이 어떻게 이미지를 어떻게 직접적으로 보는 건 아니란가. 그게 뭔 소린데? 세미콜론 쳐서 부가 설명해놨지. We perceive, 우리가 인식을 하는데 뭐만? Only a narrow part of the electromagnetic spectrum. Electromagnetic spectrum, 이렇게 적혀있으면 뭐 전자기 스펙트럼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어떤 전자기 스펙트럼, that 주격 관계대명사로 뒤 앞에 선행사가 이렇게 단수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도 단수 동사라서 우리로 하여금 뭘 허락하게 해주는, allow는 지역사역도 아니니까 to부정사 목적보어라서 to have vision, 시력을 갖게 해주는 그런 어떤 전자기 스펙트럼의 아주 narrow part, 좁은 일부만을, narrow한 아주 좁은 일부만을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것. 전체를 다 그런 어떤 이 뭐 전자기 스펙트럼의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래서 이런 뭐 전자기 electromagnetic 어쩌고 적혀있는 이런 말 봐도 쫄지 말라고. 나 봐도 뭐 electro 어쩌고 전기 어쩌고 magnetic 뭐 자기 이런 소리니까, 자기장 이런 소리니까 electromagnetic spectrum 뭐 전자기 스펙트럼 이렇게 되겠지. 이게 우리가 과학적으로 잘 이해를 한다 해도 뭐 하면 더 좋지만 모른다 해도 아 그냥 대충 의미만 파악해도 돼. 자, the light sensitive receptor in our eyes. 그러면 우리 눈에 있는 빛에 되게 sensitive한, sensitive 민감한, 예민한 이런 소리지. 빛에 민감한 수용체들, receptors 이런 말도 종종 나오지. 이런 수용체들이, 이게 주어지. 이런 수용체들이 are capable of 뭘 할 수 있다는가? Detecting 뭐를 감지하냐? Only point of light energy. 이 빛 에너지의 어떤 포인트들만, 어떤 점들만 감지할 수 있다는가? Like 뭐처럼, like pixels on a computer screen. 컴퓨터 스크린의 그 픽셀처럼 그 어떤 빛 에너지의 점들만 감지할 수 있다는 것. 결국 이 말은 결국 우리 눈에 있는 어떤 빛에 민감한 수용체들이 어떤 사물의 이미지를 전체를 감지하는 게 아니고 어떤 빛 에너지 아주 점 같은 그 부분만 감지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some of these receptors, 이런 어떤 수용체들 중에 일부가 있어. some of 뒤에 나오는 이 receptors 복수명사가 주어지. 이건 콤마 콤마에서 중간에 그냥 삽입구로 들어간 거겠지. 그래서 그런 빛에 민감한 수용체들, 아니 이런 수용체들 일부, 이런 수용체들 뭐 cones에서 이거 뭐 보통 cones 꽃갈 같은 원통형 이런 거니까 또 cones라고 불리우는 이런 어떤 수용체들 중에 일부가 respond to 반응을 한다는 거. 어디에? Different frequency light wave. 이런 다른 어떤 주파수의 light wave, 어떤 빛의 파장에 반응을 한다는 거. 그러면서 그런 빛의 파장들, 다른 어떤 주파수의 빛의 파장들이 계속적인 관계대명사 which지 뭐를 만들어낸다는 거. 선행사가 이 different frequency light waves 이게 선행사니까 복수라서 이렇게 S 없는 복수동사였지. 이런 다른 주파수의 빛의 파장들이 뭘 만드냐? A primary experience of red, green or blue color. 빨갛고 녹색의 그리고 파란 색깔의 어떤 그런 어떤 기본적인 primary experience, 어떤 경험을 만들어낸다는 거. 결국 이렇게 어떤 이런 수용체들 중에 일부가 또 이렇게 좀 다른 어떤 주파수의 빛의 어떤 파장들을 반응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빨간색, 녹색 그리고 파란색의 어떤 주된 경험들을 하게 된다는 거지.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it's primarily our visual cortex just under 요 중간에 콤마 콤마 요건 중간에 일종의 삽입구로 들어간 거지. 이건 visual cortex, visual cortex라는 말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시각 피질이라고 돼 있지. 시각 피질이 돼 있는 건데 just under the skull 두개골 바로 아래에 있다는 거. 어디에 있는 어디에? At the back of our head 우리 뒤쪽 머리 뒤쪽 편의 두개골 바로 아래에 있는 visual cortex가 주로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 걸로 봐서 it's that 강조 구문이지. It's that 강조 구문.
그래서 뭐 하는 거, process 하는 거, 처리하는 거, 뭘 처리해? The ascending signal from the light receptors in our eyes. 우리 눈에 있는 그런 시각 수용체로부터 ascending 하는, ascend, descend 해서 뭐 descend는 뭐 내려가다 ascend는 올라오다 이 소리잖아. 결국 그런 어떤 시각 수용체로부터 올라오는 신호들, 그런 것들을 처리하는 것은 결국은 뭐 우리 머리 뒤쪽 편 두개골 아래에 있는 visual cortex, 시각 피질. 이렇게 나온 걸로 봐서 여기 4번에 이 말이 여기 들어가겠지. 여기 보면은 봐. 저 위에 그러나 우리 눈 자체가 전체 이미지를 다 identify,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건 아니다라는 요 말. 요 말이 4번 자리에 들어오고 그리고 누가 이런 전체 이미지를 식별하는 능력이 있는지 이제 뒤쪽에 보여주겠지. 그게 뭐라고? 우리 그 눈에 있는 그런 이 light receptors, 어떤 빛 수용체들로부터 올라오는 그런 신호들을 처리하는 것은 결국 이 시각 피질이란가. 그리고 이런 것들이 which 앞에 콤마에서 계속적용법 관계대명사로 이런 것들이 뭐 한다고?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다 선행사로 보지 않을까? Through successive ascending neural refinement. 이 결국 연속적인, successive가 연속적인 이런 소리지. 뭐를 통해서? 이런 연속적인 ascending neural refinement. 연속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어떤 신경적인 refinement. Refinement가 뭐, refine이라는 단어 자체가 뭐 이렇게 정교하게 하다, 가다듬다 이런 소리니까 이런 뭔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 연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어떤 신경 신호들을 refinement, 어떤 정교함을, 정교하게 함을, 이렇게 정교하게 만드는 그 과정을 통해서 결국 뭘 한다는가? Identifies 동사로 써서 앞에 문장 전체를 다 선행사로 보니까 identifies 단수 동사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뭘 식별한다는가? Subtle color difference. Subtle라는 말 원래 subtle까지 쓰면 미묘한 이런 소리잖아. 그치? 여기 지금 er 붙여서 비교급인데 이거 했으니까 r만 붙여서 비교급에서 더 미묘한 subtler, 더 미묘한 색깔 차이 그런 것들을 identify, 식별한다는 거. 무엇뿐만 아니라 원래 B as well as에서 A뿐만 아니라 B도 아니다. Features such as lines, motions and 이런 선들 그리고 motions, 움직임 이런 것들을 feature하는 것뿐만 아니라 feature 한다는 말 이런 말도 많이 보지. 이런 선들이나 아니면 어떤 motions, 움직임 이런 것들을 뭐 한다고? feature 한다고. 이런 것들을 뭐 결국은 이런 특징이라고 봐야 되겠지, 명사로. 원래 feature가 특징이라는 명사로 많이 쓰이니까 이런 선들, 움직임 이런 어떤 같은 이런 특징들 같은 것들도 identify, 식별을 하고 그러다가 and eventually 결국에는 모두 식별하게 된다는가. 결국에는 actual image, 실제 이미지까지 다 identify, 식별하게 된다는 거야. 이런 차이도 식별하고 좀 더 미묘한 색깔 차이도 식별하고 이런 선이나 움직임 같은 그런 특징들도 식별하고 그러다가 and eventually 결국에는 또 뭐 이런 actual image, 실제 이미지까지 다 identify, 식별을 하게 된다는 것이.
그래서 all the perceptors, 모든 어떤 perceptions, 왜 perceptor라고 했어? perceptions, 인식들, 모든 어떤 인식들, perceptions. 이런 모든 인식들이 그것도 어디서 어디까지? From color to object, 어떤 색깔부터 시작해서 object, 사물들까지 해서 모든 인식들이 전부 다 are created by brain function. 결국 뇌 기능에서, brain function에서 만들어진다는 거. 어떤 뇌 기능들? 주격관계대명사로, 주격관계대명사 써서 are experienced, 경험이 되어지는 뭐로서? 세상에 대한 어떤 표상으로서, 표현으로서, representation인 거 표현, 표상, 표상 이런 말 어렵지. 그냥 어떤 세상에 대한 표현으로서 다 경험되어지는 어떤 뇌 기능에 의해서 모든 인식들이 다 만들어진다는 거. 결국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눈 자체가 뭐 한다고? 우리 눈 자체가 어떤 전체 이미지를 identifying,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건 아니라고. 그럼 뭐가? 우리의 뇌 기능, 뇌에서 모든 게 인식이 되고 식별이 된다는 소리겠지. 뭐 뇌가 나오고 눈이 어떻고 뭐 신경이 어떻고 이러면 어렵다고 생각하겠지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몇 번이나 얘기했지. 마음가짐이라고 어렵다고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어. 지가 좋아하는 거, 재밌어 하는 것만 하고 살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 게 세상이야. 어른들이 얘기할 때 너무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잘 새겨 들어.